동하 한 주간의 구정 소식을 전해드리는 동래구 구정뉴스 주간동래입니다. 초여름인 유월은 호국보훈의 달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이에게 이 달이 갖는 의미를 알려주며 나라 사랑의 마음을 가르쳐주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지난주 우리 동래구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 함께 알아보시죠. 지난 사일 동래 문화회관 야외 공연장에서 이천이십일 찾아가는 전국민 희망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심신이 지친 국민들에게 삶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정훈희, 이자연, 박상민 등 여러 가수가 참여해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는데요. 코로나 방역수칙에 따라 백 명 미만으로 관객을 사전 신청받았으며 대한가수협회 유튜브 생중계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간의 문화 갈증을 해소하고 뜨거운 호응을 받은 희망찬 콘서트였습니다. 관내 출생신고 가정을 위해 사직 삼동 봄미소 핸드메이드 봉사단에서 출산 장려 물품을 손수 제작해 기부했습니다. 봄미소 봉사단은 이천십사 년 이후 지속해서 유아들을 위한 그림책과 교구, 인형들을 만들어 기부하는 등 봉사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지난 팔 일 구청에서 진관사 태극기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광복회 동부연합지회에서 전달한 태극기는 독립운동 당시 사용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진관사 보수해체 과정에서 발견됐으며 원본은 현재 독립기념관에 보관 중입니다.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순국선열의 희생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